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형태를 딱 보면은 이 흑이 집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상전에서 이 집을 가지고 있는 쪽이 얼마나 유리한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되게 쉽게 이 문제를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 의외로 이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특히 백을 잡기 위해서는 진짜 딱 한 가지 길밖에 없는데, 그게 찾기가 쉽지가 않죠. 자, 일단 지금 흑이 수도 여유가 있고 백의 수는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별 생각 없이 이런 식으로 바깥에서 이제 수를 줄이는 것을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흑이 두면은 백이 있고요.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줄이는 거, 이런 걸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백이 먹여쳐도 흑이 꽉 있고요. 이렇게 빠지면은 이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유가무가로 요 백돌이 잡히게 되는데, 문제는 흑이 이걸 둘 때 백이 이 석점을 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이 도마뱀 꼬리 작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백은 이 석점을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흑돌, 흑의 석점을 먼저 공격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흑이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제 단수를 치면 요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서 단수 치는 거는 요렇게 백이 흑 석점을 단수 쳐서 백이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흑은 이 백의 수를 진짜 옴짝달짝 못하게 해야 된다. 보기보다 이 백돌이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을 옴짝달짝 못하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백의 수, 백돌을 일단 압박하는 이러한 수들을 이제 우리가 생각하게 되죠. 자, 그런 게 이제 많이 우리가 그동안 봐온 게 이렇게 찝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딱 두면은 백의 수가 무지하게 줄어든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끊으면은 백이 따낼 수밖에 없고요. 단수 치면 이을 때 이렇게 둬서 돌의 수를 다 줄일 수가 있습니다. 수수는 이제 정확히 보셔야 되는데 요거 두고요. 백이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를 치고 따내면은 단수 치고요. 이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백이 여기가 자충이 되게 되니까 이 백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점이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백은 여기에서 흑의 단수를 칠 때 이거를 꼭 받을 필요가 없죠. 먹여치는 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백이 먹여쳐버리면 이제 패가 되는데 요거는 완벽한 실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예, 흑에. 그렇다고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백이 이어서 이거는 반대로 이제 흑이 잡혀버리죠. 그리고 뭐 이렇게 이제 빠지는 것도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요, 흑이 끊을 때 따내고 이렇게 먹여치면은 마찬가지로 뭐 비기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흑이 요 찝어서 수를 줄이는 거는 이제 잘 안 되고요. 요 안쪽에서 이렇게 찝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백이 이으면은 요 형태는 놀랍게도 예, 흑이 먼저 둬도 예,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바로 이 백이 먹여치고 뒤에서 단수치는 이 탄력적인 이 수법 때문에 그런데 이 백돌이 생각과 다르게 예, 잘 안 잡힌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백의 저항도 만만치가 않으니까 끝까지 잘 봐야 됩니다. 자, 일단 흑의 첫 번째 수는 백이 이제 계속해서 뭐 이거 먹여치거나 예, 요런 식으로 와서 요 석점을 공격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해서 공간을 일단 뺏어버리는 것입니다. 백의 공간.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기를 막으면은 의외로 이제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흑이 이으면은 요렇게 이제 단수 쳐서 요 흑돌이 잡히고요. 또 이쪽을 집어도 마찬가지로 단수 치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비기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슬라이딩하고 백이 이렇게 틀어 막았을 때 여기에서 예, 흑의 다음 연수가 중요한데 바로 여기를 찝는 수가 있어요. 이 수가 기가 막힌 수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여기를 이으면 이제 흑이 누르고요. 딴에도 계속해서 메워버립니다. 계속해서 흑은 이곳을 활용하는 건데 아까는 백이 여기를 공략을 했는데 지금은 반대로 유가무가가 돼가지고 이곳을 백이 둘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이렇게 날일자로 달렸을 때 백이 틀어 막는 것은 실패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백이 강력하게 저항하는 수는 바로 이렇게 이제 빈삼각으로 꼬부리는 건데요. 이게 또 굉장히 까다로운 이러한 응수법이죠. 계속해서 흑이 넘어간다고 하면은 백이 단수를 치고요. 이으면 단수 쳐서 잡히니까 흑이 예, 여기서 뒤에서 이렇게 끊어야 되는데 따내면은 따내고 단수 치면 틀어박아서 이거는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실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흑이 이렇게 이제 슬라이딩을 하고 백이 요거 빈 삼각으로 두었을 때 여기서 흑의 한수, 예, 한수가 중요합니다. 예, 뭐냐면은 이렇게 두는 거예요. 흑이.
예, 일단 연결을 하겠다 이거죠. 그럼 이제 백이 흑이 뭘 두는 거지? 하고 틀어막는데 이때 뒤에서 수를 메워버리면은 백이 따내도 이렇게 지켜가지고 유가무가가 됩니다. 여기서 뭐 흑이 위로 이렇게 틀어막아도 되고요. 뭐 여기서 수순을 계속해서 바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유가무가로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데 이 슬라이딩을 가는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둘 때 백을 이 자충을 활용해서 다시 말해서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점, 한 집이 있다는 이 이점을 최대한 흑은 활용을 하는 거죠. 자, 지금 백이 이렇게 이제 나온 이러한 장면입니다. 야, 이거 의외로 까다로운데요. 흑은 마지막까지 방심을 하지 않고 신중하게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뭐 흑이 그냥 이걸 이렇게 씌우면은 백이 틀어 막고요. 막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요거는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에겐 정말 신중한 신중한 수법이 필요한데, 자, 일단 흑은 요렇게 백 석점에 코를 붙이는 수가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백이 나오는데 이때 요렇게 틀어 막으면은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요건 이제 실패고 흑은 계속해서 요렇게 백의 앞길을 막는 겁니다. 그러면 백이 나올 수밖에 없을 때 틀어 막고요. 또 나가면 이제 요렇게 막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빈축으로 백돌이 잡히게 되는데 백이 이 흑 한 점을 단수를 쳐도 흑이 이어주면은 아무것도 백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계속해서 나오면은 끊어서 백돌 6점이 도망갈 곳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흑이 이 백을 어떻게 공격할 거냐 이건데 굉장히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요 형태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사활의 그 정서, 이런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수는 이제 어떻게 둘 거냐, 이것이 이제 상당히 어려운데요. 첫 번째 수는 일단 흑이 요것을 이렇게 붙이는 것입니다. 여기를 흑은 이제 붙여야 되고, 그러면은 백이 응수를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단수치고 이렇게 따내고, 뭐 따내고요. 틀어 막겠죠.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응수 방법인데 백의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흑을 어렵게 하는 이 수순을 꼬는 방법이 있는데 가장 이게 베이직, 기본적인 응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렇게 두면 이제 흑이 정확한 수순을 두어야 하는데요.
일단 귀 쪽을 하나 빠지는 게 중요합니다. 왜 먹여치는 걸 먼저 뒀다가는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걸 빠지고 백이 이을 때 먹여쳐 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낼 수밖에 없는데 그럼 단수 치고요. 이을 때 눈목자로 이렇게 달리게 되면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 붙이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백이 단수치고 만약에 잇는다면 어떻게 될까? 이으면은. 이때도 수순이 정말 중요한데 흑은 요렇게 가운데 이 치중을 하는 수가 중요합니다. 이 수순을 정확하게 둬야 돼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이거 빠지는 게 중요한데 백은 이을 수밖에 없죠. 뭐 이거 두는 거는 이렇게 끊어서 요건 이제 백이 다 잡히게 되니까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게 젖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단수 치면 있고요. 또 이으면은 이렇게 있는데 백이 열심히 흑을 잡으러 가도 이게 뭔가 좀 이상합니다. 아까 첫 번째도 그 유가무가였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백이 이것을 단수 칠 수가 없죠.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왜 이거를 이렇게 수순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여기를 먼저 이렇게 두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거 두고 이렇게도 똑같지 않느냐. 하지만 백이 여기를 빠지면은 흑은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게 있습니다. 계속해서 끊으면 틀어막고요. 치중하면 요거 두고 넘어오면 이렇게 둬가지고 요 흑돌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게 또 여기를 이제 붙일 때 백이 이렇게 젖혀가지고 버티는 이런 수가 있습니다. 끊으면 이제 단수 쳐서 이 패로 버티겠다 이거죠. 하지만 백이 이거를 이렇게 두면은 흑이 끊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이제 빠져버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으면은 이걸 늘고요. 틀어막으면 이제 젖힙니다. 계속해서 단수를 치고 뭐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건 아주 자연스럽게 유가무가 형태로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이 이 붙인 다음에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수순은 아주 멋진 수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